안녕하십니까. 지안공무원 영어 윤광덕입니다. 자, 우리 벌써 이제 9월입니다. 7, 8월에 제가 학습 전략 설명회를, 합격 전략 설명회를 이제 했을 때 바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제 9월이 됐고요. 어떻게 여러분들 잘 기초를 다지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제일 중요한 건 영어는 초반에 기초를 잘 잡는 겁니다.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7, 8, 90만 잘해도 일단 여러분들 원하는 뭐 5, 60점 적어도 과라는 건 다 넘는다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 커리만 잘 타도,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이 커리만 잘 타도 적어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70점 있죠. 70점의 점수는 이 기술직에서 70점 점수는 제가 만들어 드린다고 분명히 약속을 했습니다. 따라오십시오. 지금 하는 이 커리큘럼만 잘 따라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우리가 전에 했었던 7월과 8월의 수업들은 다 기초, 영포자를 위한 수업들이었습니다. 지금 아직 진행 중이긴 하지만 거의 다 끝나가고 있죠. 9월, 10월에 할 수업은 공무원 영어 기초학습. 이제는 슬슬 그냥 막연한 영어가 아니라 이 공무원 영어, 그죠? 공무원 영어란 무엇인가를 제대로 이제 여러분들이 학습하게 될 거예요. 11월, 12월에는 기출학습을 들어갈 것이고요. 기출문제 이런 거 풀어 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1월과 2월 달에는 딱 기출문제 세트별로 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도 재고 여러분들이 완전 이제 실전처럼 가는 거예요. 기출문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기출은 풀 겁니다. 그리고 이제 3월부터는 예상 문제만 계속 풀어나가는 겁니다. 동형 모의고사를 통해서 시간도 재고요. 아시겠죠? 큰 그림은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지금 여러분들은 이 9월, 10월 요거를 이제 저랑 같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7, 8월에 우리가 뭘 했는지 간단하게 우리가 한번 얘기한다면 7, 8월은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영포자를 위한 수업이었고요. 혹시라도 9월, 10월에 수업을 듣게 된다면 7, 8월 많이 안 들었다면 꼭 인강으로라도 좀 듣고 왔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저희가 했던 게 뭐냐면 어휘 문법 독해에서 어휘는 중등 기초를 했어요. 어휘 정말 쉬운 뭐 애플부터 시작해서 정말 기초적인 어휘들 시작해서 중등 고난도까지 우리가 봤고요. 그리고 문법은 슈퍼 생기초 문법, 정말 영포자들을 위한 문법으로 해서 동사도 뭐 비동사가 뭔지, 뭐 일반 동사가 뭔지, 혹은 걔네들의 부정문은 또 어떻게 만들고 긍정문은 또 어떻게 쓰고 수일치라는 게 뭔지 이런 것들을 계속 설명을 했습니다. 독해 같은 경우는 구문 독해 위주로 문장 구조 분석하면서 전문 해석을 제가 해드렸어요. 지금은 전문 해석을 제가 해드리지만 앞으로 가면 갈수록 독해는 전문 해석이 아니라 답의 근거를 찾는 그런 전략 독해로 넘어갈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은 전문 지금 해석이에요. 기본적인 해석. 그래서 7, 8월에는 이렇게 수업을 했었습니다. 자, 다음 이제 9월, 10월이에요. 이제 이게 핵심이죠. 이번 달에 할 거, 다음 달에 할 거. 공무원 영어 기초학습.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어휘는 수능 어휘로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뭐 제가 드리는 그 파일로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직접 사서 워드마스터 수능 2000을 쓴다든가 아니면 어휘끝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수능 어휘를 외워줄 거예요. 저는 기초 어휘는 총 6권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요. 그 6권을 완벽하게 암기하고 시험장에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정도만 외워도 여러분들이 수능의 어휘들 그 정도만 외워도 충분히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어려울 게 없어요. 모든 독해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저랑 같이 누적 복습하고 어휘는 계속 외워줄 것이고요. 시험도 계속 볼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9월 10월에는 수능 2000과 어휘끝을 같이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문법은 공무원 핵심 문법 이론 볼 겁니다. 공무원의 문법은 다 중요하지 않고요. 딱 중요한 문법만 있습니다. 그 문법들 위주로 볼 겁니다. 그리고 이제 독해도 유형별 독해 들어갑니다. 여태까지는 전문 해석을 했다면 이제부터는 전문 해석보다는 이제 유형별로 어디서 답이 나오는지, 어디가 중요한 구문인지 이런 것들을 같이 확인해 볼 겁니다. 물론 어려운 독해들은 제가 전문 해석도 가끔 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지문이 너무 어렵거나 해석이 너무 어렵다 그러면 그런 것들도 같이 해석해 드릴 겁니다. 어휘는 어떻게 외우냐면 여기 선생님 뭐 번호가 있는 게 아니라 회독수가 있죠. 이 단어를 아냐 모르냐를 여러분들이 표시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OX 이런 식으로 해서 표시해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단어들을 빨리 정리를 하시고요. 1회 200단어, 총 200단어씩 저희가 시험을 봅니다. 여러분들이 외워주시고 시험은 이렇게 볼 거예요. 근데 이게 단어 주어지면 뜻을 쓰는 거, 요것은 좀 의미가 없어서 너무 시간 오래 걸려서 저는 그냥 OX로 여러분들이 모르는 단어들만 빠르게 표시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모르는 단어들을 그 자리에서 정리하는 것까지, 단어장에 정리하는 것까지가 시험이에요. 그래서 매번 15분 정도를 저랑 같이 이렇게 풀어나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휘는 이렇게 계속 점검을 하시고요. 선생님은 물론 이렇게 프린트를 드리긴 하지만 이 프린트로 보는 것보단 여러분들이 교재를 하나 사서 이렇게 보는 걸 더 추천을 드리긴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그 예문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 있으면 훨씬 더 잘 외워지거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수능 2000과 어휘끝을 같이 나가도록 할 거예요. 꼭 외워서 계속 누적 복습과 함께 시험도 계속 보도록 할 겁니다. 자, 다음은 문법입니다. 문법은 핵심 이론을 배우실 거예요. 모든 챕터를 다 하지 않고요. 중요한 것들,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것들 위주로만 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2020에서 2022년까지 기출문제 좀 분석해 보니까 나오는 것들이 이미 정해져 있다는 얘기예요. 보통 문법이라는 것은 18개 챕터 우리가 이렇게 구성하지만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것은 6가지가 제일 많이 나와요. 이게 반 이상 차지합니다. 분사 문제, 동사, 문형 문제, 수동태 문제 합쳐서 이게 51%예요.
나머지 막 관계사 나오긴 나오죠. 나오긴 나오는데 훨씬 더 비중이 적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럼 당연히 이걸 훨씬 더 중요하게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요걸 위주로 우리가 볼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챕터들에서도 중요한 것들 있으니까 걔네들은 따로 우리가 볼 겁니다. 그러면 전혀 하지 않은 이런 뭐 명사관사 이런 건 어떻게 합니까, 선생님? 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보긴 보는데 그건 뒷부분에서 우리가 기출문제 풀이라는 그 반이 있잖아요. 기출문제 풀이반에 보면 그 중에 한두 문제 나오는 그런 문제들이 개념이 있어요. 그때 제가 또 정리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안 하진 않아요. 하긴 하는데 지금 중요한 것을 먼저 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그래서 그 중요한 것들은 제가 이미 정리해 놨으니까 그런 것들 여러분들은 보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음은 독해입니다. 독해는 유형별 독해 전략 학습으로 들어갈 거예요. 여태까지는 우리가 전문 해석을, 제가 지금 해석을 여러분들 시켜주는 구문 독해 전문 해석을 해줬는데 이제 앞으로는 전략 독해가 들어갑니다. 전략 독해. 유형별로 어떻게 풀어나가는가. 저는 모든 독해를요, 딱 네 가지로 정의합니다. 첫 번째는 대의파악, 제일 중요하죠. 모든 글엔 주제가 있잖아요. 그렇죠? 모든 글에는 핵심 주제가 있기 때문에 그 주제를 찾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설령 주제 찾기 문제가 아니어도 글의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주제를 알아야 돼요. 그렇죠? 주제 찾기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추론, 빈칸 추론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혹은 내용일치 문제라든가, 혹은 순서배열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이 주제로부터 우리가 모든 것들을 풀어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이 문제들을 풀어나갈 수 있는지는 제가 그때그때 그 파트에 맞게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아시겠죠? 주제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부터 얘네들을 각각의 이 그 전략에 맞게끔 추론이면 추론의 전략, 일관성이면 일관성의 그 전략, 그리고 세부 내용이면 그 세부 내용에 맞는 그 전략을 따라서 하나씩 하나씩 다 설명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좋습니다. 독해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독해 충분히 여러분들이 남들이 맞추는 문제는 같이 맞춰주셔야 돼요. 그리고 문법이나 어휘나 독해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지금 제 커리만 잘 따라오면 절대 남들이 틀리는 거, 남들이 맞추는 거 여러분 틀릴 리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최소 70점이에요. 그 70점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씩 밟고 있는 것이다. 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절대 여러분들이 합격할 때까지 혼자 걷게 하지 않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9월 달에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